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곡궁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구원받은 자 시너지로 이제 1등을 하는 그 미션이 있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원받은 자 시너지 효과가 뭐냐? 그거는 이제 편집자분이 여기 화면에 딱 띄워주실 겁니다. 수고하시고요.
구원받은 자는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 주문력이 증가하는 시너지입니다. 또 사망 시 남아있는 구원받은 자 아군에게 시너지로 받은 추가 능력치를 나눠줍니다. 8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풀 시너지인 구원받은 자를 하기 위해서는 뒤집개와 망토로 시너지 특성을 획득해야 합니다. 그럼 수고하시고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용족으로 뭔가를 한다? 용족으로 뒤집기를 먹는다? 어차피 지금 빌드업 할 것도 없어. <laughs> 정찰 때 용족으로다가 그걸로 빌드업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지금 어차피 빌드업 뭐 나온 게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가엔은 무조건 있어야 돼. 그 케일이 가엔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집니다. <laughs> 아, 망토 먹어놔야죠. 구원받은 자 망토죠? 오케이 오케이. 그냥 구원받은 자를 모아가고 리븐 하나 올려야겠다. 가엔 구인수를 먹고요. 일단은 이렇게 돈을 주니까 그냥 쓰고 있습니다. 어차피 지금 뭐 딴 거 올릴 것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일단 애쉬에 옮겨줄까? 애쉬도 어차피 페오니까 이렇게 가자. 그리고 망토는 이제 그 구원받은 자로 남겨놔야 되고, 이제 정찰 때 이거를 지금 베인으로 받았는데 이걸 바루스로 바꿔주면서 집니다. 5연패 했네? 근데 돈을 모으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 아, 이거 구원받은 자 잘 나오는데요. 일단은 이거 슬슬 이거 팔까? 대충 뽑아먹은 것 같은데 돈 어느 정도? 이게 더 약한가? 아까 워모그 케일 가라 그러지 않았나? 워모그 이거 한번 가볼까요? 이거 워모그 한번 가볼까요 진짜? 가엔 워모그 구인수 케일 한번 가볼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워모그 케일 아까 뭐 해보라 그랬는데 워모그 케일 가볼까? 일단 해봅시다가 아니고 하면 끝이에요. 일단이 없습니다. 이거 용족으로 돈 더 땡겨오면 돼. 그쵸? 한 번에 그냥 레벨업 하겠습니다. 애쉬는 어차피 나중에 갈라줄 거니까 일단 이렇게 갈게요. 케일은 구인수가 공템이고 방템을 두 개를 주는구나. 원래는 이제 보통은 공템 두 개에 방템 하나 주거든요, 보통은. 근데 케일은 그냥 알아서 세지니까 살려만 놓으면은 방템 두 개에 공템 하나 가네, 케일은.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케일이 지금 5코가 됐단 말이에요, 4코에서. 안 좋으면은 밸런스를 하는 분들이 약간 사퇴를 하는 게 <laughs> 맞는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4코짜리보다 안 좋다? 그거는 약간 문제가 있지 않을까. 9레벨에 5코 유닛 때려박는 건 별론가요? 이번 시즌에도 그렇게 시너지를 좀 받아야 되는 것 같던데요, 이번 시즌에도.
와, 이겼어요. 이게 그니까 지금이 이제 세일 센 타이밍이에요. 용족으로 갈 때 자이라랑 애쉬랑 이렇게 3코짜리 이성 두 마리가 붙을 때, 이때가 이제 가장 센 타이밍입니다. 이때 이제 다 이겨놔야 돼요. 뒤집기 없나? 아, 없네요. 근데 케일 스택은 공속 스택을 그거보다 그냥 시간 스택이 더 중요한데. 신드라 붙었고. 아, 이거 렙업 그냥 쭉쭉 올라가죠 지금 이렇게 빌드업 하니까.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렙업 치고 이거 신드라를 올리고 정찰대를 이걸로 받을게요. 아펠이 더 세 보이니까 신드라 어차피 이성이니까 바루스를 뺄게요. 악동, 오악동이네요. 오악동. 그리고 이제 기사, 아니 철갑을 받은, 삼철갑을 받은 악동 조합인데, 와, 여기 못 뚫는다. 이게 지금 제가 물리딜이라서 네, 뚫네요. <laughs> 네, 물리딜이라서 뚫습니다. 아닌가? 이거 클레드 못 뚫나? 이거 못 뚫나? 이긴 것 같은데? 아, 이거 지네. 이걸 지네. 아, 이거 그러면은 지팡이 벨트밖에 <laughs> 안 나와가지고 그냥 모렐 가야겠는데, 이거는? 이거 그림자 벨트 먹고. 그러니까 저주 모렐이 어차피 케일이 이게 오래 싸우잖아요. 그래서 저주 모렐이 잘 맞을 것 같아, 얘랑. 어차피 오래 싸우거든요, 케일 덱은. 그래서 모렐이 잘 맞을 것 같아요. 일단 자이라한테 주고. 아, 연승 중이네. 아, 이거 암살자 아까 여기 제가 이제 아까 그 구원받은 자 시너지를 맞췄는데 암살자한테 제가 졌었거든요. 녹턴 삼성덱에 한번 졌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아, 얘네 좀 붙여주지. 이거 아트록스가 두 칸씩 먹어가지고. 아, 이거 렙업 쳐놓을게요. 8렙 이렇게 하겠습니다. 렐, 아, 렐 그러네. 아니, 렐은 구원받은 자 같이 안 생겼어. <laughs> 이게 손이 안 가네. 사코가 자꾸 다른 게 구원받은 자 같아. 자꾸 카르마가 구원받은 자 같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렐이 이게 손이 안 가네요. 자꾸 카르마를 찾게 돼가지고. 오케이, 이김. 아, 이거 진 거 같은데? 가엔 안 터졌다. 스킬 쓰고? 아, 가엔 터졌구나. 망토 하나 더 먹자. <laughs> 용발톱 하나 만들자. 용발톱. 가렌 나왔네? 그냥 구렙 그냥 갈까? 아닌데? 아니, 나 피가 없구나 별로. 얼심도 주고 이게 결국에는 오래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근데 K를 어차피 찾아봤자 이거 5코라서 K를 찾기가 힘들 것 같거든요? 그냥 9렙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일단은. 그렇게 엄청 약한 건 또 아니야 지금 내가. 그래가지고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9렙까지. 이런 데는 이기죠 지금.
아이 뭐야. 아니 저기요. 그만. 오케이. 아, 자이라 큰 거 하나 하고 가네. 오케이, 자이라가 딱 CC기를 넣어가지고 이겨버리는. 그렇지. 그러니까 이 게임은 이제 정보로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모르면 저렇게 해야 돼요. 이제 한번 써보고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하면은 이제 안 쓰겠죠. 네, 모르면 맞아야죠. 이깁니다. 아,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풀 그게 되면 이게 꽉 차면은 경고를 해주네. 이렇게 되는구나. 뒤직! 아! 이거 그러면은 9렙을 빨리 가가지고 오용족을 맞추고 뒤집개를 뽑아오자. 오용족에서. 아트는 언제까지 두 마리 들고 있나요? 지금까지요. 수고하시고요. 렙업 칠게요. 아, 이거 하나 더 받고 싶은데 이거. 근데 이거 못 빼는데 가렌이 너무 좋은데? 가렌이 더 좋지 않나요? 이거 6구원 받은 자보다 가렌이 더 좋지 않을까? 가렌이 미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가렌을 넣으면은 이제 라이벌 시너지에 전체적으로 20% 피해가 더 들어가가지고 가렌이 더 좋지 않을까? 일단 이런 식으로 쓰다가, 와, 저 워윅 못 잡는다. 아, 워윅 저 뭐야. <laughs> 아니, 가렌 이펙트는 되게 안 좋은데 소리만 그냥 소리 one tool. 네, 소리만 굉장히 박진감이 넘치네요. 네, 집니다. 어? 실록으로 같이 이렇게 다 묻히고 렐 3실록 받아주고. 아니 뭐야, 뒤집게. 아, 이거 뭐야, 이거 바퀴같이 생긴 거는 뭐야. 저거는 구원받은 자 아니잖아. 어? 구원받은 자다! 구원받은 자다! 어? 이게 왜 뜨지? <laughs> 이게 왜 또 여기서? 이거 이번에는 그러면은 그걸로 가볼게요. 얘한테 주고 가볼게요. 카르마가 아니고 얘한테 아까 줘보라고 했으니까. 이게 왜 뜨는 거야? 나 뭐 찾아야 돼? 벨코즈 찾아야 되는구나. 벨코즈 찾았다. 일단은 찾았는데 지금 늦어요. 다음 턴에 늦겠습니다. 다음 턴에. 오케이, 줄 건 줘. 이제 한 번도 안 지면 돼. 오케이. 나가고 나가고 렐이랑 아트록스랑 이거 빼고 벨코즈. 오케이, 9구원 받은 자 일단 됐고, 이거를 얘한테 주자. 모래를 벨코즈에 줄게요. 자, 이제 아시죠? 이제. 예? 아, 여기 셌는데 잠깐만. 버텨 케일. 워모그 케일이라서 버틸 수 있고, 벨코즈가 지져주고. 아, 워윅을 끊어야 되는데, 워윅을 끊어야 되는데요. 워윅을 끊어야 되는데요.
변신했다! 변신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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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그렇지! 아, 아니, 워윅이 안 죽어. 그렇지! <laughs> 와, 들어가시고, 와! 레오나 일부러 저게 둔 건가? 아니요, 바빠가지고 이렇게 둔 거고요. 바루스, 레오나, 벨코즈, 타릭이 붙나 설마? 케일이 붙어야 되는데. 이렇게 가고, 아, 침장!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에? 어차피 야, 여기를 보내야 되겠네. 7렙에 케일을 들어? 건방지게 어디 가냐면, 어디 감이 그냥, 그쵸? 어디 감이 7렙에 지금 9렙, 에? 9구원 받은 자한테, 그쵸? 그렇지. 어딜 감이 그냥, 그쵸? 아, 얘는 렐은 보지 말자. 와! 케일 하나만 줘봐. 아씨, 아니, 왜 그래? 근데 타릭이 더 좋을 것 같아. 그렇지! 오케이! 자, 이거 띄워주고 벨코즈를 팔아가지고 딱 케일이 나온 거죠. 자, 지져주고 이거 20초 되면은 10초 아, 뭐야. 변신을 필요도 안 하는. 타릭 없나? 타릭! 하나만 더! 이거 삼성 볼게요, 타릭. 타릭 하나만 더 먹으면 되거든요? 제발 타릭. 타릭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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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나! 아이씨! 이거 모르가나 띄워주고, 아, 볼리베어 상관없습니다. 이거 클론인데 일단은 여기 암살자 아무런 상관없어요. 지금 케일 다 가둬놨죠. 그리고 워모그도 있어가지고 절대로 들어올 수가 없다. 케일 프리 딜 좋아요. 프리 딜 딱 이렇게 넣어주면서, 자, 와, 아무것도 못하지 암살자 대. 그렇지, 들어가시고요. 아, 이거 클론이 아니었네. 사람이 있었네. 아, 계셨네요. <laughs> 네, 제가 못 봐. 아! <laughs> 소라카 삼성이니? 나는 타릭 삼성이야. 타릭 삼성 주변 모든 아군이 8500 회복. 이게 구원받은 자 때문에 주문력도 늘거든요. 8500 회복. 수고하시고요. 방어력 500 증가. 예. 해봐봐 한번. 때려봐. 때려봐 한번. 스킬 쓸 거야. 와! <laughs> 피우파 4250씩. <laughs> <laughs> 아, 진짜 방어력. <laughs> 아, 뭐 어쩔 건데. 자, 구원받은 자 시너지 이렇게 쓰시면은 굉장히, 오히려 좋아. 한 판 더 볼 수 있어. 퇴근하고 싶은 전쓰트는 다르다? <laughs> 자, 이거 그라가스 띄워주고. 자, 아니 뭐 때려봐. 타릭 때려봐. 때려봐 한번. 이 스킬 쓰면 돼. 아니 왜 이렇게 mana가 많으세요? 스킬 썼죠? 그렇지! 와, 타릭이! 와, 타릭 14,500! 와! 야, 이거 갈 뻔했다. 와! 와, 들어가시, 와, 나 죽을 뻔했네. 와, <laughs> GG. 와, 타릭이 살렸다. 와. 자, 그래서 오늘은 구원받은 자, get it? 예, 구원받은 자 시너지 한번 해봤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